발레로 자존감 높이기. 안녕하세요. 같이 발레할래 수연이나 김수연입니다. 발레와 자존감, 여러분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발레랑 자존감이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자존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자존감이란 뭘까요? 나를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가치, 스스로를 가치 있다고 느끼는 것. 자존감과 자신감의 차이를 보면 자신감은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때로는 꺾일 수 있지만 자존감은 상황이나 여건에 관계없이 일정하게 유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너무 바쁜 생활을 하고 있죠. 일해야지, 애들 챙겨야지, 바쁜 생활 속에서 아이들의 자존감까지 챙겨주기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쯤에서 자존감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선생님, 저는 발레 쌤이 오랜 시간 동안 아이들한테 발레를 가르쳐 오면서 그 발레와 자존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보신 이유가 뭔지 갑자기 궁금해서.
가끔 발레 학원에 오면 이 학원이 떠나가라 우는 애들이 되게 많아.
네. 음,
생각보다 되게 많은데 낯선 것도 있고 내가 이거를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베이스가 깔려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 안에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내면에 내가 이걸 못하면 어떻게 하지?
음,
이런 마음이 어린아이들도 다 있다는 거. 애들의 자신감을 높여주는 것 또한 필요한 부분이구나를 생각했고, 내가 맨날 네일 아트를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하고 <laughs> 다니잖아? 그러면 애들이 원장 선생님처럼 이렇게 자기도 네일 아트하고 발레하고 싶다며.
음, 음,
그래서 내가 하루는 이거를 다, 그래 그럼 다음 시간에는 꼭 이 매니큐어 발라줄게, 그렇게 하고 이제 수업을 다시 시작했는데 그날은 다들 공주님이야.
음.
다들 발레리나가 됐어 벌써.
하고 싶어가지고 자기도.
애들이 그날은 자기가 마치 발레리나가 된 것처럼 이 매니큐어 하나로 굉장히 좋아하면서 집중하면서 이제 수업하는 걸, 그런 모습을 봤지.
음.
그거를 보면서 아, 이게 내적인 자신감, 자기가 예쁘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근데 저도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발레 자체가 좋아서 한 것도 있었지만 제가 이제 발레 레슨을 받으면서 뭔가 다른 친구들이랑은 다르다? 나는 다른 친구들의 인생하고는 약간 다른 특별한 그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발레 학원에 있으면은 그거를 못 느껴도 학교에 가거나 아니면 뭐 다른 친구들이 못하는 걸 내가 했을 때, 그러니까 발레를 하면 보통 막 다리 찢기 막 이런 일반 사람들은 하기 힘들잖아요.
못하는 거니까.
근데 나는 이것도 된다? 난 이것도 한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되게 어렸을 때부터 계속 트레이닝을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자존감이 높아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저 진짜 공주님인 줄 알고 살았거든요. 진짜로. 제가 초등학교 때는 진짜 세상에 나밖에 없는 줄 알고 살았거든요.
나는 그런 거 필요하다고 생각해.
네, 진짜 저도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거 굉장히 자기 자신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 자기 자신을 믿는 거, 이런 거 어릴 때부터 키워줘야 되는 것 중에 정말 하나야.
음, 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어릴 때는 이렇게 있다가 점점 크면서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어릴 때 약간 공주병이 있어서 내가 제일 이쁘고
맞아, 맞아. 음, 나도.
아니, 원래 발레하는 사람은 공주병이야.
<laughs> 맞아,
내가 제일 이쁘고 나는 특별해 이렇게 있었는데 뭔가 애들 가르칠 때도 그게 좀 보이고 이게 근데 이제 커가면서 이제 막 못하는 것도 너무 많이 보이니까 거기서 저는 좀 비교가 되면서 좀 떨어지더라고요.
맞아. 음, 맞아. 비교가 되잖아. 음,
어릴 때 정말 동심의 세계에서 발레를 하는 것과 사실 전공을 하는 거는 너무나 다른 의미잖아.
맞아요.
전공을 할 때는 너무나 완벽하게 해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논문이 있어. 발레를 전공하는 사람들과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을 이렇게 나눠서 조사해 봤을 때 오히려 전공자들의 자존감이 낮았다는 거. 되게 신기하지 않아? 발레하는 전공자들이 당연히 높을 것 같지만 너무 완벽한 걸 추구하기 때문에 오히려
음. 기대치에 못 미치. 그러니까 취미생보다 전공생이 자존감이 떨어지는 이유는 기대치가 높아지다 보니까 그 기대치에 자기가 못 미치는 게 너무 또 보이는 게 많으니까 그렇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
저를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 너무 설레고 너무 행복하고 제가 살면서 그렇게 행복한 기분을 느꼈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행복했는데 이게 안 하다가 다시 전공으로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이제 마음이 지치는 거예요.
어, 음,
이게 안 되는데 자꾸 내 기대치는 이만큼인데 저는 자꾸 요만큼밖에 안 되고 체력도 딸리고 막 살도 빼야 되고 맨날 이러니까는 죽겠는 거죠.
아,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이렇게 죽을랑 말랑 해서 취미로 돌렸을 때 저는 취미로 하면서 느낀 게 발레 전공을 하면서 진짜 이제 발레를 너무 좋아했었는데 막 발레 영상도 보면은 이제 쳐다도 보기 싫고 막 눈물부터 나려고 그러고 막 약간 이랬단 말이에요. 이렇게 힘들었을 때는. 좀 부담을 내려놓고 이제 그냥 나는 취미로서 발레를 즐기겠다. 대신에 발레를 내가 직접 하지는 않더라도 무용과 관련된 일을 하는 게 내가 좋아하는 일이고 난 그렇게 해야 하는구나. 그러니까 무용을 내가 직접 하진 않더라도 그냥 취미로 즐기면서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딱 먹고 발레를 다시 시작을 하니까 이게 너무 행복하고 그냥 자존감이 올라가는 너무 행복해.
그래, 요즘에 행복해 보여, 선아야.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한다는 거는 정말 축복받은 거지.
네.
그리고 나는 그래. 인생 한 번 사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지. 난 다시 태어나도 발레 할 것 같거든.
네. 그래서 이 자존감에 관련된 이 이야기는 유아에 한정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성인들도 마찬가지고.
아, 그럼 성인 발레를 하면, 성인 발레로 이제 막상 클래스를 했을 때, 너가 이제 자존감이 상승하는 느낌을 받을 때, 그럴 때는 언제야?
네. 네. 저희 나이 때 또 취미생활을 갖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경제적인 여유가 없으면 그것도 힘든 거고, 예쁜 옷 입고 그럴 때 행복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성인분들은 로망이 있으니까 어릴 때 다 나는 발레 하고 싶었어 이런 로망이 있으니까 그거를 실현을 하면서 되게 성취감을 얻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항상 예쁘게 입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음,
그분들 항상 발레 오는 게 너무 행복하대요.
음,
아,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서 이제 옛날에 꿈을 실현하니까 더 좋아하더라고요.
음,
맞아. 꿈을 실현한다는 거는 정말 중요한 일인 것 같아. 이 발레를 통해서 정말 키도 크고 애들이 바르게 성장하고, 갑자기 바르게 성장하고 지금 자존감이 <laughs> 예를 들어 성인 취미반이면 하다못해 전공반 아이들도 행복하게 하고 갔으면 좋겠는 거.
음.
6세에 그 아이가 굉장히 자신감도 넘치고 아이들 항상 얘들아 우리 잡기놀이 하자, 우리 뭐 하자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항상 리더십 있게 끌어가는 아이였는데 하루는 이제 보강을 오는 상황이 돼서 이제 다른 반에 들어가게 됐어. 그런데 애가 갑자기 자기 이 수업 듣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다고 우는 거야. 근데 걔 항상 밝고 리더십 있고 수업 태도도 좋고 이런 모습을 봐서 걔가 어린아이처럼 마치 정말 너무 애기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게 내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사실은 막상 어머님하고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애가 어렸을 때부터도 굉장히 어딘가 낯도 너무 많이 가리고 얘기도 잘 어디 가서 못하고 이런 성격이었는데 발레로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아이들하고 어울리는 거, 그리고 아이들이랑 이렇게 협동심, 우리가 사실 센터 수업할 때 이렇게 한 명씩 시켜보면서 다른 아이들 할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보게끔 하고 박수도 쳐주고 이런 활동들을 하잖아.
뭐야, 뭐야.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 좀 자신감도 얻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그 어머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더 많이 공부해서 애들한테 무언가 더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는 무언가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거기서 들었었어.
음, 음,
아이들이 동작을 하면서 일자 스트레칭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시키면 선생님 아파요. 저는 못해요. 벌써 하기도 전인데 못해요. 너무 어려워요. 본인들도 어려운 걸 벌써 선을 그어놓는단 말이지.
음,
어려웠던 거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면서 해보니까 막상 되는 거네 하면서 조금씩 늘어가는 과정을 아이들이 느낄 수 있게 하면서 성취감도 느끼게 해주는 거.
맞아요. 그리고 자신의 한계를 계속 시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발레를 하면서.
어제도 하루 수업을 하면서 7세 아이야. 근데 월발을 했는데 자기가 스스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를 본인 스스로 이렇게 정해서 자기 기준을 만드는 거야.
7살이요?
7살이. 그래서 내가 너무 웃겼어.
1단계 너무 쉬워, 2단계 너무 쉬워, 3단계 너무 쉬워, 4단계 쉬워, 5단계 어려워.
그러니까 1단계는 지 눈에도 쉬워 보이는 거야. 그리고 4단계는 지 눈에도 어려워 보이는 거야.
네. 음,
그 기준을 스스로가 만든다는 게 너무 웃기잖아, 어린애들이.
네. 맞아요.
4단계를 다 했을 때 또 칭찬을 해주니까 이거 할 수 있는 거구나. 이제 발레가 쉬워졌고 재미있었대.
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꾸 아이들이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음,
그리고 잘했을 때 그냥 너 예뻐, 잘했어가 아니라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 스트레칭을 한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칭찬이 필요한 거지. 그냥 너 예뻐 그게 아니라 너 이거 어깨를 내려서 목을 길게 하니까 어머 상체가 너무 예뻐졌다.
인정. 음, 음, 음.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표정을 안 하고 그냥 하는데 표정을 너무 예쁘게 하면 표정이 너무 밝아져서 너무 아름다워졌어.
음, 음,
이런 칭찬, 구체적인 칭찬들이 필요한 거지.
음. 그럼 자기가 인정받는다고 느껴서 더 잘하려고 할 것 같아요.
인정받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네네.
칭찬, 격려, 인정을 받은 사람들은 자존감이 뛰어날 수밖에 없다고.
맞아요.
끈기라는 건 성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 지금까지 아이들의 자존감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봤는데요. 실제 수업에서의 아이들의 자존감을 어떻게 높여줘야 될지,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